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구약의 사무엘 상 16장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으로 추대를 받았던 사울을 버리고 다윗으로 대체하는 이야기 중에 선지자인 사무엘을 보내 사람을 고르는 중에 나오는 말이죠. 중심을 본다는 말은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일단 사람이 보는 용모는 하나님이 보는 중심과 뭔가 분명히 다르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사람이 보는 것과 다르다는 그 중심은 정말 무엇일까요? 구르지예프에 대해 기록을 남긴 제자이자 학자였던 우스펜스키는 구르지예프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구르지예프와 함께 있게 되면 그는 우리가 스스로 쌓아온 것을 한마디로 무너뜨렸습니다. 우스펜스키와 같이 구르지예프를 만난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다고 우스펜스키는 말하고 있죠. 그냥 아무나가 아니라 당대의 학자가 기록한 것입니다. 실제로 구르지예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평생 어떤 사람을 잘 알고 지냈는데 당신은 그가 나쁜 사람이 아니며 심지어 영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다고 합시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을 그에게 말해보면 그가 완전히 바보라는 사실을 즉시 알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구르지예프가 말하는 이런 이야기들이란 실제 진리에 대한 사실들을 말합니다. 많은 것을 알고 또 많은 것을 말할 수 있는 학자조차 아무것도 모른다고 인정하게 할 정도의 진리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구르지예프는 무엇에 대해 모른다는 것을 왜 이렇게 말할까요? 그런데 그것은 사실입니다. 저 역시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과 일상을 함께 살아갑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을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거나 이야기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만약 그 사람들에게 그런 것을 물어보면 저를 이상하게 보는 정도는 괜찮은 결과이고 아마도 화를 내거나 저를 공격하려고 할 겁니다. 물론 공격받는 것이 겁나서가 아니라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하는 거죠.
진리, 실제는 눈앞에 있고 또한 보입니다. 보이는 것에 대해 말하지만 그것을 볼 수 없는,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화내기에 충분한 거짓이자 나에 대한 무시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실 멍청한 것입니다. 자기가 볼 수 없는 것을 아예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멍청한 것이 아니면 뭘까요? 자기가 볼 수 없는 것을 말하면 그것을 자기에 대한 공격이라고 여기는 것 말입니다. 수십 년을 공부해 평소에는 인격과 교양을 논하고 온갖 좋은 말과 글을 입에 달고 살아도 당신은 모릅니다 라는 말 한마디에 전체 인생의 우아한 역량이 모두 날아가 버리는 것이 에고입니다. 실제로는 진리, 실제가 아니라 그런 것과 상관없이 내가 싫어하는 모든 작은 속삭임, 만족할 수 없는 상황, 예기치 않은 사건 하나하나가 내 세상을 뒤엎고 혼란 속으로 몰아넣는다고 생각합니다. 에고에게는 실체도 없고 사실도 아닌 말이라도 그것이 내게 대한 공격이라고 여겨지면 그것을 방어하지 않으면 내가 사라진다는 조건이 신경증적인 강박과 노이로제로 장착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제 우스펜스키와 일반 에고의 현격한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깨닫게 해 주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과 칼을 들고 덤벼드는 이 차이를 우리는 명료하게 볼 수 있죠. 공격에 취약한 것은 사실 우리의 본래 성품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에고가 그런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의 에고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래야 벗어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회적 능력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여기지만 그런 사회성이라는 것의 실체를 보면 결국은 나에게 잘 대해달라는 자기 중심성이 대부분이죠. 내 마음에 들고 안 드는 문제라는 겁니다. 타인에 대한 조망, 공감 능력이라는 것은 자기 중심성을 벗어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세계 공간을 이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이고 그것이 세계 중심입니다.
자기 중심, 종족, 민족, 사회 중심, 그 다음이 세계 중심인데 깨달음 추구는 세계 중심에서 시작할 수 있다고 켄 윌버는 말합니다. 타인의 조망 정도가 세계 중심에 이른다는 것은 정말 어떤 중심일까요? 자기 생존과 유지가 절대절명의 과제이자 유일한 선인 상태가 에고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이 구두 수행이라면 내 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시작이 아니라면 자신이 특별하고 중요하다는 무의식의 강건한 토대에 서 있다면 하느님이 보시는 중심으로 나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생의 과업입니다.